세 시. 괜찮아, 괜찮아, 그냥 해.
그냥 해요.
그냥 해.
나도 안 빨아. 나도 안 빨아, 이제. 자, 돌진. 오케이.
높아.
나이스.
뭔가 좀 높다?
한 명이 파괴를 못 넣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돌진.
레더 육 초 남았어요.
선바.
조금만 더 기다려줘.
영. 네.
괜찮아.
전에 올라갈 것 같아.
아니야, 어차피 안 올라가. 되게 존나 늦게 올라가. 이제 가요.
다음 열한 시나 아홉 시. 바로 와. 꼈어.
자, 파괴.
천상. 나이스.
나이스.
바로 올라간다.
구슬들 드세요. 진짜. 딜합시다.
좀 보고. 이거 끝나고 천상. 앞뒤야. 아, 네 번 찍기. 방투로 써줄게.
무적.
피자. 십자.
자. 오케이.
올라갔어.
없어요. 가운데 조심. 스크린 사이로 굴리고 기둥 끝나고 무력화 할게요, 이거.
끝나고 천상.
되겠는데? 아, 근데 지금 한 거보다 지금, 아, 지금 딜 좀만 컷할게요.
앞뒤 앞.
딜 컷, 그냥, 그냥 딜 컷.
컷, 컷.
어, 컷.
반격.
올라갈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올라갔다.
피자 한번 피하고. 돌전 밀기. 대상자 확인. 나야.
와, 이게 왜 맞아?
자, 예정 싸우세요. 이거 끝나고 저예요. 이거 끝나고 바로 무력화 들어갈 거예요. 아, 씨.
이렇게 넣읍시다.
오케이, 나이스.
천상.
좋아요.
돌고.
삼, 어, 이거 그냥 모여요. 멀리 가지 말고.
저, 어, 뭐야, 뭐야. 너무 멀리 가지 마.
멀리 가지 마요. 딜하는 딜 하잖아. 멀리 가지 마. 좀 맞아.
위에.
응.
천상. 네 번 찍기.
다 붙어.
크게 찍는다.
이제 올라가요. 가운데에 있어요, 그냥.
지형 파괴. 왼쪽으로.
왼쪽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쉴드 준비. 음. 알아서 올 거야. 돌진이거든? 피해, 그냥 피해. 파괴 필요.
나이스.
시작한다.
천. 제 실패 너무 좋아.
탈진을 써줄게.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너 어디까지 날아갈 거야? <laughs> 야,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없어도 되니까 진행합시다.
어.
아, 갑자기 세 번 날라와가지고.
집까지 사야 했잖아. <laughs> 본다.
자, 회오리.
십사 조심.
떠요. 왼쪽 주변으로 모여요.
어, 멀리 가지마.
안, 안 아파요.
중앙 쪽 가지마. 중앙 쪽 가면.
멀리 가지 마요.
어, 아래로 와. 붙어.
찔퍼 조금만 집중하고.
네 번 찍기.
사 타. 두 번 더 떠요. 한 번 더.
번 더 했다.
자, 카운터 넣어주세요, 리퍼.
내가 할게. 나이스.
이거 딜, 딜해요, 딜해요.
때려.
딜 해가지고 실드 깐 다음에 무력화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센 거는 아껴.
이제 카운터 들어갈 거예요.
이제 들어갈 거야.
카운터 들어가요, 이제.
바닥 한번 피하고. 대충 뭐야. 저거 이번 누구야? 멀리 간다. <laughs> 방법을.
물고. 자, 휘린드.
나.
자, 빼요, 빼요.
바로 붙어.
다시 붙어요.
바로 보고.
한 번 더.
몇 개 터진다. 탈 탔다.
이거.
왼쪽으로.
한 번 더. 자, 십자.
십자 조심.
일단 십자 조심. 십자. 자, 오른쪽, 오른쪽, 쭉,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삼십 줄. 오른쪽, 오른쪽 끝, 오른쪽 끝. 끝까지 와. 일곱 명이야. 충분히 할 수 있어. 기둥. 먹을자 확인하고. 난가? 나다? 아니. 바로 터지고.
어, 나이스. 카운터.
돌진 끊어줘. 나이스.
나이스.
반격, 반격.
반격.
안전권 왔어.
십자 나올 수도 있어. 아, 사타.
앞으로 붙고.
한 번 더. 십오 줄 바운트 준비. 중앙에 있지 마.
음.
중앙에 있지 마. 중앙에 있지 마.
방 터진다.
바운트.
나이스. 시작 방향 보고, 왼, 왼쪽 터지면 왼쪽으로 다 와.
시정, 시정, 시정. 여섯 시, 여섯 시로 가, 여섯 시, 여섯 시.
아래로 와. 여섯 시, 여섯 시로 와. 그냥 여섯 시로 쭉 와. <clears throat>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반격 염두에도, 아니, 잡기 염두에 잡기, 잡기 나오고.
음. 잡기.
피해. 어, 나이스.
나이스.
피해, 뒤로. 이 당분간 잡기 안 나온다. 다음에 반격 나올 거야.
음. 앞으로 모여야 돼. 돌리고, 찍고.
십자야. 여섯 시 카운터. 십자.
먹였어.
나이스. 자, 사타 찍을 거야.
네 번 찍기. 열두 시에 떴다. 열두 시 먹여줘. 나이스. 반격, 반격, 반격.
반격, 반격.
팔자루로. 왔어.
자, 뒤에.
앞, 뒤, 앞.
다시 앞에. 열두 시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자, 크게 한 번 더 찍어. 나이스. 한시 카운터. 나이스. 파타.
앞으로 붙고, 돌리고,
자, 휘린드.
빠지고,
앞에, 뒤에. 그리고 다시 앞에.
앞에 넓게.
여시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십자.
십자. 나이스. 반격, 반격.
반격. 반격.
칼자루로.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두 번만 치면 돼, 두 번.
십자 조심. 한 번 더. 열한 시.
열한 시.
나이스.
카운터 한 번 남았다. 자, 네 번 찍은 거야.
두 번. 넓게 찍어. 여유롭게 카운터하고.
딜 조심. 슬슬 준비해.
잡기.
잡기. 빼, 뒤로 빼, 뒤로 빼. 너네 뒤로 빼. 워로드는 살 거고. 오케이. 슬슬 실리안 준비.
음. 앞으로 붙고.
지금 써. 앞, 뒤.
뒤야.
다시 앞에.
이거 보고.
한 번 주고.
왜 안 돼? 아, 풀리구나. 아, 마우스, 씨.
카운.
진짜.
컨트롤 Z, 컨트롤 Z.
어.
반격, 반격.
지금.
딱 붙어봐. 나이스. 야, 잡기 나와, 잡기 나와, 잡기 나와.
피했어. 다 피했어.
세 줄. 딜.
카운터.
딜하면 돼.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자, 앞에, 뒤에, 다시 앞에.
삼 버블 주게 한번 그냥.
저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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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나이스.
샷.
씨발. 씨발.
축하한다, 승찬아. 소원을 이뤘구나.
승찬이
<laughs>
씨발.
성불하겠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삼십 시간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그거요.
감사합니다.
탈출의 명수 같은 걸 먹어줘야 해? 꼭? 기분 좋은 레이드에서?
추가 수확 하셈.
아, 씨발.
야, 승찬아, 좋은 소식.
어, 뭐.
카게를 맘 편히 갈 수 있어.
와, 가게도, 가게도 가야 되는구나, 우리. 씨발, 가게 안 갔네.
음.